한밤에 술 먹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 것을 무엇이라 하나? 정답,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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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랬더니 여러 가지 답이 나왔어요. 고음불가? 반가 반가? 미친 건가? 그런데 어느 한 학생이 이렇게 썼습니다. 아빠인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그러죠. 유머는 잠자는 교인을 깨우게 합니다. 오늘 복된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당신을 예배합니다라는 책을 쓴 토미 테니 목사님은 최고의 경배를 하나님께 드려라. 예배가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다. 그리고 그의 임재 앞에 당신의 인생을 걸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을 축복하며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복된 예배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예배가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진행하기 전에 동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저희 엄마들이 다 같이 애들 안전하게 차량에 태워주기 위해서 나왔어요. 다른 엄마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못 나와도 걱정은 없고, 제가 또 나오는 날은 또 제가 열심히 다른 아이들까지 챙겨서 태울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To grow. To grow. Who was the first leader of the Israelites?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거가 제일 큰 장점이고, 비전스쿨에 보내면 정말 커다란 하나의 마을에서 다 같이 아이를 키우는 그러한 마음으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방금 보신 동영상은 당진에 있는 동일교회 초등 방과후 학교인 비전스쿨에 대한 영상이죠. 저는 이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서 수없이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가 너무나도 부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들의 웃음꽃이 매일매일 솟아나는 교회, 이 동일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소망을 갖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일교회는 부지가 칠천오백 평이에요. 이 부지 안에 백구십구 명의 인가받은 어린이집이 있고요. 또 이백사십 명이 다니는 초등학교 방과후 학교 비전스쿨이 있습니다. 또 이 교회에는 중고등학교 대안학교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죠. 교회가 대안학교를 세워가지고 다음 세대를 이렇게 세우니까 부모 중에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저절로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나오고 이웃 주민들이 나와가지고 이 교회는 저절로 지금 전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교회가 아이를 책임지고 돌보겠습니다. 이게 교회의 비전입니다. 이 비전을 가지고 오늘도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열정을 다하고 있죠. 에, 오늘 저는 우리 교회의 땅끝은 다음 세대입니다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을 한국교회의 위기 시대라고 합니다. 어떤 학자는 한국교회의 흉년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왜 여러분 한국교회가 위기일까요? 전체적으로 교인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이 문제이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큰 문제는 한국교회의 미래를 이끌어갈 교회 학교의 숫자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국 내 최대 예, 교단 중에 하나인 모 교단에서 교단에 속한 팔천사백여 교회를 조사를 했어요. 표에 보시는 것처럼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가 절반 정도입니다. 최대 교단이 이 정도이니까 다른 교회들은 말할 것도 없죠. 최근 우리나라 청소년 복음화율은 삼 점 팔 퍼센트랍니다. 백 명 중에서 하나님을 믿는 청소년이 네 명이 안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선교학에서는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 미만일 때 그 종족을 미전도 종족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삼 점 팔 퍼센트면 지금 우리의 상황이 아주 심각한 상태라고 할 수가 있죠.
왜 여러분 교회에서 다음 세대가 이렇게 사라져가고 있는 것일까요? 저출산의 영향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이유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 하면 대부분의 한국 교회가 다음 세대를 세우는 목회가 아니라 성인 중심의 목회에 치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를 세우려면 교회에서 막대한 재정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또 투자에 비해서 당장 눈에 띄는 효과는, 나타나는 효과도 별로 없지요. 그래서 성인 목회에 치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입시 위주의 학교 교육의 영향이 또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예배드려야 할 시간에 학원에 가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또요, 고삼 때가 되면 의례껏 교회에 나가 예배 드리는 것을 일 년간 쉬는 것이 상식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국기독교 언론 포럼에서 크리스찬 학부모 이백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어요. 설문조사의 내용이 학원 시간과 교회 예배 시간이 겹칠 때 자녀가 교회에 빠질 수 있나라고 하는 것을 묻는 질문이었어요. 여러분, 통계 보시는 것처럼 중직자의 경우 뭐라고 대답을 했느냐? 오십칠 점 사 퍼센트가 빠질 수 있다. 그러나 서리 집사 삼십사 점 이 퍼센트지요. 일반 성도는 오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직자인 장로님이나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들이 오히려 서리 집사나 일반 성도들보다도 오히려 자녀가 교회에 빠질 수 있다라고 더 많이 응답을 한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부모님의 세속적인 가치관 때문에 교회에서 다음 세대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부모가 자신의 신앙의 모습을 삶으로 자녀들에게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녀들이 보기에는 엄마 아빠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어려운 일을 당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엄마 반성문 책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서울교대를 졸업을 했어요. 이십 대 초반 첫 발령 때부터 이 저자는 수업에 목숨을 걸었죠. 모두가 꺼려하는 공개 수업을 도맡아 했습니다. 그 결과 모든 상이라고 하는 상은 다 휩쓸었죠.
이 정도니까 자녀 교육은 어땠을까요? 당연히 아들, 딸 모두를 우등생으로 키웠습니다. 그런데 전교 일, 이등을 하고 또 전교 회장 출신의 서울대 진학을 따놓은 고삼 아들이 어느 날 폭탄선언을 한 거예요. 엄마, 저 자퇴할래요. 그리고 이윽고 그 해에 고이 딸마저 오빠를 따라 자퇴를 했습니다. 남매는 일 년 반 동안 자기 방에 처박혀 폐인으로 살았죠. 모든 것을 포기하고 게임과 폭력물에 갇혀 살았습니다. 순했던 두 아이는 짐승으로 변했고 마주치기만 하면 죽일 듯이 싸워가지고 응급실에도 여러 번 실려갔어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엄마 때문이었습니다. 교사 엄마는 완벽주의자였죠. 각종 연수에서 일 등을 휩쓸고 맡은 반마다 성적 우수반으로 만든 엄마는 두 아이를 우등생으로 만드는 것은 너무 쉬운 일이었어요. 엄마와 자식 간의 관계는 늘 지시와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집안의 가훈이 그래서 뭐였는지 아세요? 에스케이, 에스케이입니다. 서울대 고대, 서울대 고대 아닙니다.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이게 그 집안의 가훈이었어요. 두 아이는 밥을 먹을 때에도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꿈도 목표도 없이 엄마 주도의 삶을 살아온 두 아이는 서서히 몸과 마음이 망가져 갔죠. 결국 아들은 고삼 팔월 삼십일일 날 자퇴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아들이 공황장애를 앓고 있었던 거예요. 자퇴 이후에 두문불출하며 폐인이 된 아들은 어느 날 엄마를 구석에 몰아붙이고 소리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이러고 있는 것 당신 때문이야. 그동안 당신이 나에게 어떤 짓을 했는지 알아? 숨 막혀 죽을 것 같아. 이게 사는 거냐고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래서 여러분, 상담도 받았죠. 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엄마한테 책 한 권을 읽어보라고 던져주었어요. 그 책 제목이 내려놓음이었습니다. 아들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도 엄마가 변하지 않으니까 또 다른 책을 갖다 주었는데 그 책은 더 내려놓음이었어요. 여러분, 이 책의 저자는 당시 서울 명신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면서 서울 은혜교회를 섬기고 있었던 이유남 권사입니다. 교회의 권사이고 자기의 공개 수업을 위해서는 금식까지 하는 신앙인이면서도 아이들을 키우는 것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철저히 세상의 방식대로 키웠던 것이죠. 그래서 아들과 딸에 대한 엄마 반성문, 그런 뜻의 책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를, 한국교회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세대란 무엇일까요? 누구일까요? 다음 세대란 신앙의 계보를 계승해가는 사람들을 다음 세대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New Generation이에요. 부모의 신앙을 따라 자녀들이, 선생님의 계보를 따라 제자들이, 신앙의 선배를 따라 믿음을 지켜가는 사람들 모두를 다음 세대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에서 이삭으로, 이삭에서 야곱으로, 야곱에서 요셉으로 그렇게 이어지는 신앙 가문, 바울과 디모데, 베드로와 마가로 이어지는 신앙의 계보, 사도, 속사도, 교부들에게 계보가 이어졌듯이 신앙 계보를 계승해가는 사람들이 바로 다음 세대죠. 오늘 본문 말씀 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와 그 세대의 사람들이 다 죽고 그 후에 자녀 세대가 일어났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자녀 세대들을 오늘 말씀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다른 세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New generation이 아니라 another generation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여러분, 왜 성경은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부모 세대의 뒤를 이은 자녀 세대가 부모 세대와 같은 믿음의 길을 걷지 못하고 다른 길을 걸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 특별한 역사, 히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백성들은 이 역사를 유산으로 이어받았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그 역사에 담겨있는 신앙을 자녀 세대에게 이어주지를 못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그 역사가 자녀에게는 나와는 관계없는 이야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의 삶에서 더 이상 하나님은 중심이 되지를 못하셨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잊은 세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사기의 비극이죠. 모세 세대는 출애굽에 성공을 했으나 불신앙으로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세대에게 물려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율법이었죠. 그 결과 여호수아 세대가 가나안 정복에 정, 가나안 정복에 성공을 했고 율법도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세대가 당대 이룬 것이 무엇이냐 하면 오늘 말씀 육 절을 자세히 보시면 땅을 차지하였고 땅을 차지했습니다. 또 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 세대는 땅을 차지하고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오, 성공한 세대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들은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주었습니까?
사사기 이 장 십 절 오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즉 신앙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데는 철저히 실패한 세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결과 자녀 세대가 하나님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도 모른 채 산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청소년들은 가정에서 부모로부터 신앙을 듣고 보고 자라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티비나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등을 통해서 전혀 다른 진리를 보고 듣고 살아가고 있죠. 청소년들의 부모와의 대화 시간은 하루에 십 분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미디어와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고하고 패역하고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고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되지 못한 다른 세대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 세대를 다음 세대로 키워야 합니다. 어떻게든 자녀 세대를 다음 세대가 되도록 우리들이 살려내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에 대한 교회 전문가들이 내놓는 해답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독교 대안학교의 설립입니다. 수많은 학교들이 있는데 뭐 또 기독교 대안학교를 왜 설립해야 할까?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은요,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나와서 한 시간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갑니다. 그 한 시간 예배 가운데 말씀을 듣는 시간이 얼마일까요? 이십 분입니다. 이십 분. 아이들의 마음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기에는 너무나도 턱없는 시간이죠. 세상은 급변해서 새로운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여전히 소질과 적성이 무시된 채 오직 대학 진학을 위한 교육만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공의 비결은 학벌에 있지 않습니다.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자신의 성공의, 성공의 비결은 독서와 창의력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교 대안학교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 모든 교과와 생활이 성경적 가치관에 의해 이루어지는 학교입니다. 다른 학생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다른 학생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길을 발견하게 하고 그 은사적 부르심에 충실한 삶을 살도록 돕는 학교가 기독교 대안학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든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어요. 학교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특별히 규모가 큰 학교의 경우 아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학교에 갑니다. 그리고 학교에 가지 않는 날에는 비대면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런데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아이들 관리가 너무너무 힘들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여러분, 작은 규모의 학교는 코로나십구의 위기에도 상관없이 매일매일 학교에 등교할 수가 있습니다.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에서는 교회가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을 돕기 위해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운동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돕고 있습니다. 또 올해 유월 오일 국회의원 이십칠 명이 이십일 대 국회 교육부분의 제일 호 법안으로 대안교육기관에 관한 법률안, 일명 대안교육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 법이 통과가 되면 대안학교에 다니는 아이들도 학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또 지방자치단체로부터 학교의 운영비나 급간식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되죠. 지금이 기독교 대안학교를 설립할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입니다. 요즘 하디 기념교회 건축과 기독교 대안학교 설립을 가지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발걸음을 떼라. 믿음으로 발걸음을 떼라. 이 마음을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에게 기도, 기독교 대안학교의 비전을 주신 지가 벌써 이십일 년이 되었습니다. 언제 되는 것이지? 이렇게 꿈만 꾸다가 끝나는 것일까? 왜 이런 생각이 저에게는 안 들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나를 격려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기독교 대안학교의 꿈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것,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죠. 이천이 년 드림교회 시작부터 지금까지 저는 본의 아니게 교회 일에 선두에 설 때가 많았습니다. 교회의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제가 가장 마음이 아픈 것은 성도들이 가진 저에게 대한 작은 오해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 대안학교를 시작하려는 것은 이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시작하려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라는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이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결코 어느 한 사람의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시작하려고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저는 기독교 대안학교가 세워지고 토대가 마련되는 일에 저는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훗날 이 학교에 저의 손자인 이음이도 다닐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만들어 놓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는 기독교 대안학교의 설립이 꼭 필요합니다. 이것은 너무 긴박하고도 중요한 일입니다. 학교의 설립은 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들이 발걸음을 떼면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드림교회의 그동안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돈 가지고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믿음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발걸음을 떼는 순간 하나님은 필요한 돈을 주셨습니다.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한국교회 위기의 시대이며 한국교회의 흉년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드림교회에서 매일매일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넘쳐나고 기독교 대안학교를 통해서 자라는 아이들이 우리 민족과 열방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글로벌 리더가 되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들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워야 할 아이들은 다른 세대가 아닙니다. 다음 세대를 세워야 합니다. 우리 교회의 땅 끝은 다음 세대입니다.